안녕하세요. 장현지구 미소부동산입니다. 장현지구 더플렉스는 서해선 시흥 능곡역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오늘은 지식산업센터인 더플렉스 천십일 호를 소개해드립니다. 시흥 능곡역 방향 동향이고 십 층 중에 십 층인 호실입니다. 라이브 오피스라 사무실 겸 생활 공간으로도 가능합니다. 빌트인 냉장고, 세탁기, 붙박이장, 충전형 냉난방기 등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십사 년 사월이고 총 주차 대수는 백칠십오 대입니다. 전용 면적이 십사 점 공사 피와이이고 분양 면적이 삼십일 점 사삼 피와이입니다. 공통관리비는 분양면적 피와이당 오천오백 원 수준입니다. 매매 조건은 이십 퍼센트 할인 조건이고 임대 조건은 육백에 육십입니다. 미소부동산은 오피스, 지산 등 수익형 부동산 전문입니다. 미소부동산과 함께 최적의 안성맞춤 호실을 찾아보세요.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 찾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